오늘은 우리가 단어 암기하면서 자주 접하게 되는 30개 접두사와 활용 단어를 깔끔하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0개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40개예요. 그 이유는 나중에 설명해 드릴 거고요. 접두사는 70개 정도가 됩니다. 그렇지만 30개 정도는 거의 접할 기회가 없습니다. 그때그때 외우시면 됩니다. 자, 접두사는요, 단어의 뜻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여기에서 보는 것처럼 위의 의미를 갖고 있는 접두사, 아래의 의미를 갖고 있는 접두사, 앞의 의미를 갖고 있는 접두사, 뒤의 의미를 갖고 있는 접두사. 이처럼 접두사는 방향성을 지녔어요. 활용 단어를 좀 가지고 살펴보자면 이 만들다는 의미의 ficient에다가요, 위의 의미를 갖고 있는 sup를 붙여봤어요. 그러니까 넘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충분한 거고요. 자, 아래의 의미를 갖고 있는 de를 붙여봤어요. 다운에서 만든 거죠. 그래서 부족한 겁니다. 그 다음에 이끌다의 의미를 갖고 있는 duce에다가요, 프로를 붙여봤어요. 앞의 의미를 갖고 있는 프로를 붙여보니까 앞으로 쭉 생산이 내는 거죠. 그래서 생산하다고요. 백의 의미를 갖고 있는 nil을 붙여보니까 생산한 것을 뒤로 빼는 거니까 줄이는 거죠. 이처럼 접두사는 방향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접두사만 알아도 단어의 뜻을 어느 정도 유추해 볼 수가 있겠죠. 두 번째로 접두사는 서로 대립구조를 이루고 있어요. 위, 아래, 앞, 뒤, 안과 밖, 함께하고 분리하고, 좋고 나쁘고, 찬성하고 반대하고, 통과하고 부정하고, 이렇게 대립구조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비슷한 단어와 반대어를 접두사만 보고도 쉽게 구별할 수 있겠죠. 시험에 굉장히 유리하겠죠. 그리고 오늘 배우게 될 접두사 30개를 알고 앞으로 계속 수업하면서 배우게 될 어근 340개를 알게 되면은 단어의 뜻을 몰라도 이렇게 조합해서 뜻을 유추해서 알 수 있습니다. 게다가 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품사를 결정하는 접미사까지 알게 되면 단어의 암기 속도가 산술적이 아닌 기하급수적으로 증가됩니다. 정리하자면 접두사는 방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접두사만 알아도 뜻을 유추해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대립구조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반대어와 위어를 쉽게 구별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단어의 뜻을 몰라도 접두사와 어근을 알면 단어의 뜻을 만들어서 유추해 볼 수 있고, 접미사까지 알면 단어 속도가, 암기 속도가 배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접두사가 실질적으로 40개라고 한 이유는 이것들을 전부 다 선생님은 하나로 쳤어요. 하나로 쳤습니다. 이게 하나하나 구별해서 40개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저는 40개지만 30개라고 얘기한 겁니다. 자, OB하고 super, 이 super의 축약형은요, SUR입니다. super, 그 다음에 hyper는요, over의 뜻을 갖고 있어요. 자, 이 over는요, 다른 단어하고 같이 결합할 때 우리말로는요, 지나치게 뜻을 갖고 있어요. 자, 먼저 볼까요? superficial이죠. 자, 이 super는 지나치게고요. 이는 face에서 왔어요. 얼굴이죠. 얼굴 면자, 그래서 면상이죠. 그래서 지나치게 표면적인 거예요. 그래서 지나치게 표면적인, 피상적인, 얄팍한, 수박, 겉핥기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게 superficial이요. 그 다음에 superstition이죠. 그다음 sti는요, stand에서 왔어요. 지나치다는 뜻이죠. 지나치게 상식 위에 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미신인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얘도 super의 축약형이죠. 그래서 공간적으로 over는 이렇게 건너주는 걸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건네서 render, surrender, 써, 건너, render, 내어주다. 애드립을 칠게요. 건너, 내어주다, surrender 해가지고 항복하다, 인도하다. 건너서 내어주다, surrender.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Hyperactive입니다. 이게 지나치게라고 했죠. 예, 지나치게 활동적인 거니까 과잉 활동이겠고, 자, hypertension, 지나치게 텐션이 있는 거니까 고혈압이겠죠. 그 다음에 ob, 또 공간적으로 위니까요. 위를 계속해서 keep하는 거예요. 지켜보는 거죠. 그래서 관찰하다고요. 자, 그 다음에 observatory는요. RE, O, L은 장소의 뜻을 갖고 있어요. 관찰하는 장소. 그래서요. 자, 별이면 천문대겠고, 날씨면 기상대겠고, 관측하는 곳이면 관측소겠죠. 그래서 미국 사람들의 머리는 관찰하는 곳, 그렇게 머릿속에 들어있겠죠. 자, over 위쪽을 했고요. 이제 밑에 쪽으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자, 아래 또는 아래라거든요. 그래서 sub는 아래고요. 그 다음에 아까 hyper는 위인데요. hypo는 아래예요. Hyper, hypo가 서로 반대고요. 이 DE는 아래로 down의 의미를 갖고 있고 sub는 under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subway 그 지하철이겠죠. 그 다음에 subordinate. 자, 이 ordinate는 order 순서를 갖고 있죠. 명령하다 뜻이지만 그래서 아래 순서에 있는 거니까 부차적인 또는 종속된 밑에 있는 부하 그런 뜻도 갖고 있어요. 명사로 있죠. 그 다음에 hypo는 아까 hyper하고 반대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hypothesis는요. Hypothesis는 자, 가설, 가정입니다. 말 그대로 밑에 놓은 거예요. 가정 아래 두는 거예요. thesis는 put의 의미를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suppose하고 의미가 같아요. 이 suppose의 sup는 sub의 뜻을 갖고 있고요. pose도 똑같이 놓다요. 가정 하에 두는 거예요. 그래서 가정하다고요. 그죠? 스펠링은 다르지만은 어는 서로 비슷해요. Hyper하고 sub하고 thesis는 pose하고요. 놓다의 뜻을 갖고 있고 얘도 놓다를 뜻을 갖고 있고요. 그러니까 그래서 hypothesis고요. 가정 가설이고요. suppose고요. 자, 그 다음에 아래의 뜻을 갖고 있는 decrease, increase 반대겠죠. 아래로 증가하는 거니까 감소하고요. 자, 그 다음에 바라는 것은 막대거든요. 바리케이트 될 때 bar니까 bar를 밑으로 딱 내리는 거예요. 못 들어가게 방해하고 못 들어가게 금지하는 거죠. 그래서 위, 아래 했었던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앞, 그 다음에 뒤 그런 순서가 되겠죠. 앞. 자, 이 앞은요. ante, fore, ex 짝대기, pre, pro인데요. 자, 외우지 마세요. 자, 이해하면 됩니다. 자, 이 fore는요, before에서 왔어요. Before의 fore예요. 자, e는 생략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ex는요, 원래 밖이라는 뜻인데 이게 짝대기가 그러면 before의 뜻을 갖고 있어요. 활용 단어를 보시면 금방 이해할 거예요. 자, 아까 했던 pre고요. Pro는 앞으로라고 그랬어요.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안티, 여기 i가 들어가면 anti죠. Anti 말고 ante요, ante. 자, ante는 te가 자꾸 생략하기도 해요. 자, 그러면 앞에 의미를 갖고 있는 거 한번 외워볼까요? 자, before의 fore, 앞으로의 before의 fore, 앞으로의 pro, pre, ex 짝대기, 안티 말고 ante. 다시 한번요. 앞으로의 pro, before의 fore, pre, ex 짝대기, 그 다음에 안티 말고 ante. 이게 전부 다 before의 뜻을 갖고 있어요. 그 다음에 앞에 뜻을 갖고 있는 첫 번째 ante죠. 이 ante는 t가 생략되기도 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ancestor 알고 있는 조상들인데요. 자, 이 ante가 축약된 AN이죠. 이 cess는 가다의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앞에 간 사람, 그래서 조상이에요. 조상, 선조고요. 밑에 있는 단어도 똑같아요. 선조 조상이에요. 이 ante, 앞에, 이 cess가 가다고 있어요. 앞에 간 사람, 얘는 형용사로 쓰기도 하고 명사형으로 쓰기도 해요. 그래서 앞에 간 자, 그러면 선조고요. 앞서는 선행된 그런 뜻을 갖고 있겠죠. 형용사로 쓰이고 명사로 쓰니까요.
자, 그 다음에 before의 fore는요, foretell, 미리 말하는 거니까요. 예, 예언하는 거겠죠. 그 다음에 뭐 날씨를 forecast 한다고 그랬죠. 미리 방송하는 거니까, 아, 그죠? 예측해서 방송하는 거니까 예측하는 거고, forward입니다. 자, e가 빠진 거죠. 그래서 앞으로인데 이 ward는 방향을 나타내요. 앞으로 forward, 위로 upward, 서쪽으로 westward, 그죠? 방향을 나타냅니다. 자, 그 다음에 EX는 바뀐대요. 이렇게 짝대기를 그어놓으면 전이에요. 전처고, ex-governor는 전 주지사 또는 전 통치자, 아, 그런 의미를 갖고 있겠죠. 자, 그 다음에 pre는 before니까 미리 준비하는 거죠. 미리 준비하는 거고, 미리 아까 써준다고 그랬어요. 처방하겠죠. 자, 그 다음에 pro는 앞으로, 아까 했던 것처럼 cede, cess가 가다거든요. 앞으로 나아가다. 그래서 진행하다요. 자, 그 다음에 앞으로, 이 spec은 보다요. 어떤 우리가 사람의 스펙이 좋다라고 하는 것은 어때요? 그 사람의 보이는 면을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또 스펙타클이라는 단어 있잖아요. 볼거리잖아요. 그래서 앞으로를 보는 거니까 예상하다요. 그래서 앞 했고요. 자, 그 다음에 D 의미를 갖고 있는 접두사를 볼까요? 자, RE는 다 알더라고요. 그 다음에 자, post는요, 이것도 똑같이 D인데 post war, 전쟁 후겠죠. 졸업. 그 다음에 graduate는 졸업하다는 뜻을 갖고 있죠. 졸업하다. 그래서 졸업한 후에 다니는 학생, 그 대학원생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 D는 fac인데, E는 D는 fac인데, retro는 뒤로요. 뒤로. 그러니까 뒤로 어떤 spec 아까 보다고 그랬죠. 뒤를 보는 거야. 과거를 보는 거죠. 그래서 뒤를 보다 해서 회상하다, 회고하다고요. 자, with가요, 함께가 아니고 다른 단어하고 함께 접두사로 쓰일 때는 back의 뜻을 갖고 있어요. 그다음 뒤로 끌어들이는 거죠. 이렇게 들어오니까 끄는 거니까 철수시키는 거고요. 자, 스탠드는 서다고요. 예, 뒤에 딱 버티고 서서 있는 거예요. 뒤에 버티고 서다. 그래서 견디다, 저항하다고요. 자, 이런 단어 알죠? recycle, 재활용하다. 자, 그 다음에 reward요. 아까 ward는 방향이라고 그랬어요. 아, forward, 그죠? Westward. 자, 다시 어떤 돌아오는 거죠. 자, Academy Award라고 하죠. Academy Award 할 때 상이잖아요. R, A 대신에 RE가 붙어서 다시 오는 상, 그래서 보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뒤까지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안과 밖이죠. 그래서 먼저 안 해볼까요? 안쪽을 가지고 있는 거 다 알죠? IN이나 IM이요. 자, 이는 안의 뜻을 갖고 있는데 동사하고 결합하면 안이지만 형용사하고 결합하면 not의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possible에 IM이 붙어서 가능하지 않는 입니다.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형용사일 때는 not이라고요. 자, 안쪽인 거죠. 그 다음에 안으로 이제 항구잖아요. 항구 안으로 들어오는 것은 우리나라 항구 안쪽으로 들어오는 거니까 수입하는 거고 반대는 export 바뀌겠죠. 수출하는 거겠죠. 자, 그 다음에 intro는요. 안으로요. 안으로. into하고 같은 겁니다. 자, 안으로 이끌어들이다. duce가 이끌어들이거든요. educate 할 때 duce에서 왔거든요. 자, 안으로 딱 손님이 왔어요. 딱 안으로 안내해 주는 거죠. 그래서 소개하고 안내하는 거겠죠. 안으로 딱 안내하면서 끌어들이면서. 자, 그 다음에 introspect. 아까 spec은 보다고 그랬어요. 자, 안으로를 보는 거예요. 자기를 안에 내면을 보는 거니까 자기 반성, 자기 성찰 또는 내성적인 뜻을 갖고 있어요. 자, 그 다음 intro가 into면요. Intra는 inside요. 그래서 인트라넷 알죠? 내부망이라고 하겠죠? 그 다음에 inter입니다. Inter는 우리말로 하면 사이 또는 상호예요. 영어로 하자면 among 또는 between이죠. 그래서 우리가 아는 단어 international.
나라와 나라 사이, 그래서 국제 간에, 국제적인 그런 뜻을 갖고 있고요. 또 상호라고 그랬어요. interaction, 상호 행동하는 거니까 상호작용이겠죠. 안 했고요. 자, 밖으로 한번 보죠. 자, 아까 ex 짝대기는 전이라고 그랬어요. ex-wife, ex-governor 그랬었죠. 근데 ex가 단독으로 쓰면 바뀌어요. 아까 import는 수입인데, 자, 밖으로, 항구 밖으로 나가니까 수출인 거겠죠. 자, 그 다음에 express는 표현하다요. press라는 것은 누르는 거예요. 밑으로 누르는 게 아니라 안에 있는 것을 밖으로 이렇게 눌러 뿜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감정을 밖으로 이렇게 눌러서 뿜어내다. 그래서 표현하다고요. express. 자, 그 다음에 extro는 아까 intro하고 반대겠죠. outward, 바깥쪽이겠죠. extrovert. 자, extro는 밖으로, vert는 트는 거거든요. 사람이 밖으로 방향을 트는 거니까 외향적인 거예요. 밖으로 이제 돌아다니는 거니까요. extra는 아까 intra하고 반대로 바깥쪽이겠죠. intranet과 반대로 extranet이겠죠. 외부망. 자, 그 다음에 안 밖했고요. Together와 with의 의미를 갖고 있는 접두사들입니다. 자, 자주 봤던 접두사들이죠. CO, CON, COM. 또 립싱크 할 때요. 립싱크 할 때 sync이거든요. 얘도 똑같이 CO하고 COM하고 같은 의미로 together with의 뜻을 갖고 있습니다. 먼저 CO, COM을 보자면요. 함께 일하는 사람이죠. 그래서 협업자 또는 동료 의미를 갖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companion입니다. 자, 함께죠. 그 다음에 이 pan은요, 팬케이크에서 왔어요. 팬케이크 빵이잖아요. 우리말로 하면 밥이죠. 그래서 함께 밥을 먹는다. 한솥밥 먹는 동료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companion, 그래서 동료고요. 자, company입니다. 이 company는 여러분 회사라는 뜻으로 많이 알고 있죠. 이 companion과 같이 동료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한솥밥 먹는 동료요. 그래서 회사 또는 동료의 뜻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sym입니다. Synchronize, 수중발레 아시죠? 어떤 동작들 시간을 맞춰서 딱딱 하는 synchronize죠. 함께 같이 이렇게 chronic이 시간을 뜻을 갖고 있어요. 함께 시간을 딱딱 맞춰서 동시에 진행하다. 그래서 동시에 진행하다 뜻을 갖고 있고요. 자, 자주 봤던 sympathy죠. 공감이죠. 또 연민이라는 뜻도 있는데, 자, 같이 함께 느끼다야. 이 pathy는요, patient에서 왔어요. 이 patient는 환자잖아요. 환자는 또 어근이 feel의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같이 느끼는 거니까 공감이겠고요. 반감은 안티를 붙이면 되겠죠. Antipathy. 그래서 반감이고요. 자, 다음은 symmetry입니다. 자, 이 sym이 또 함께라고 그랬고 같이라고 그랬고요. 자, 이 metry는요, 미터에서 왔어요. 미터는 의미는 자로 재다 의미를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쟀을 때, 측정했을 때 같아요. 좌우의 길이가 측정했을 때 같은 거니까 대칭 균형을 의미하겠죠. 이번에는 분리, apart, away 의미를 갖고 있는 접두사입니다. 자, A, B가요, 분리의 뜻을 갖고 있습니다. 자, normal이라는 단어는 알죠? 정상이죠. 정상에서 어때요? away, apart 하는 거잖아요. 멀어지는 거죠. 그래서 비정상입니다. 자, 그 다음에 absent입니다. 이 absent는 present하고 반대의 단어를 갖고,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죠. 자, present는 선물, 또 현재라는 뜻도 있지만 참석하다는 뜻도 갖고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 sent가 be의 뜻을 갖고 있어요. 있다, 존재하다는 거죠. 말 그대로 앞에 있어요. 그러니까 참석한 거고요. 있다에서 멀어진 거죠.
있다, 존재에서 멀어지니까 apart, away 해버리는 거니까 불참한, 결석한 그런 뜻을 갖고 있겠죠. 자, 그 다음에 discourage입니다. 이 courage라는 것은 용기거든요. 심장에서 왔습니다. 용기가 어때요? apart, away 해버리는 거죠. 용기가 달아나 버리는 거니까 낙담을 시키는 거고요. 자, dismiss입니다. 자, miss는 미사일에서 왔어요. 보내다는 거고. 자, 흩어서 apart, 찢어서 away 시켜버리는 거죠. apart 해서 보내버리는 거죠. 그래서 해산하다, 해고하다. 모여있는 사람들을 이렇게 흩어버리는 거죠. 그리고 무시하다는 뜻으로도 많이 쓰이겠죠. 자, 그 다음에 separate의 S입니다. 예, 이것도 똑같이 apart, away인데요. separate는요, 이 part죠. part. 부분을 어때요? apart, away 시켜버린 거죠. 떼어서 away 시켜버린 거죠. 그래서 부분을 떼어버리다 해서 분리하다, 구별하다. 그죠? 그 다음에 segregate입니다. 이 SE도 똑같이 apart, away고 이 segregate에서 gregate는요, 그룹에서 왔어요. 그룹에서 왔어요. 그룹에서 떼어내버리는 거죠. 그래서 분리하다, 차별하다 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자, 통과, through. 자, 거의 다 와갑니다. 자, 통과하다의 의미를 갖고 있는 그죠? dia입니다. 자, 그 다음에 for, trans 이런 게 이제 통과하다의 뜻을 갖고 있고요. dia는요, diameter, 지름, 직경이죠. 미터는 재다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 지름이라는 게 있으면 이렇게 쫙 관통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잖아요. 그래서 관통해서 재는 거. 그래서 지름, 직경이죠. 그 다음에 diagnosis. 자, 이거는 그 통과하다고 그랬고, 얘는 know에서 왔어요. know. 이 gno는 know의 의미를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환자를 어때요? 위에서부터 아래까지를 쭉 관통해서 알아보는 거죠. 그래서 diagnosis, 진단하던데 보통 외울 때 이걸 A를 E 가지고 E를 집어넣어서 죽을지 살지 알아보다 뭐 그렇게 애드립 쳐서 외우기도 합니다. 그래서 진단하다고요. 자, 아까 pre는 before라고 그랬어요. Pre는 before라고 그랬습니다. 근데 이 for는 for 하고 퍽 하고 뚫어서 관통하는 거예요. 구별하셔야 됩니다. 자, 아까 또 spec은 보다고 그랬었죠. 관통해서 보는 거예요. 그래서 투시하다 또는 어떤 사물을 관통해 보는 관점이겠죠. 그 다음에 perceive입니다. 관통해서 어떤 seive는 take야. take는 취하다, 잡다, 감잡다 뜻을 갖고 있어요. seive는 receive에서 왔거든요. seive, take. Take는 잡다, 감잡다, 감잡는 거야. 관통해서 이미 딱 감해버리는 거예요. 그죠? 인지하다, 이해하다, 감잡다. 한마디로 감잡다죠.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trans, 이건 다 알죠? 트랜스젠더, 성을 바꾸는 거고, 그 다음에 transform, form을 옮겨가는 거죠. 그래서 trans는 옮겨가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자, 좋고 나쁨으로 보죠. 좋고는요, 좋다라는 것은 bene요. 어떻게 보면 좋겠어요? 아, 맛있는 음식을 많이 먹고 이 배 내밀고, 아우, 좋구만, 이렇게 배 내밀고, bene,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이 benefit. 자, 이 fit는 만들다 뜻을 갖고 있거든요. 나중에 어근에 살 거예요. 좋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익이니까 혜택이고 benefit이겠죠. 자, 그 다음에 benediction입니다. 이거 좋다라고 그랬고, dict는 dictionary에서 사전이라는 그 단어 알죠? 이는 말에서 왔어요. 말. Dictionary라는 것은 말집이잖아요. 말이 모여있는 거. 그러니까 이게 좋게 말하는 거니까 축복이겠죠. 그 다음에 mal은요, bad예요. 자, 어떻게 보면 되겠냐면, bene는 배 내밀고 좋구만. mal은 메로 놀리니까 나쁜 거예요. 그래서 <laughs> malice 하니까 나쁜 악의. 그리고 또 아까 benediction이 축복인데요. 메로 해서 말하는 거니까 malediction 해가지고 저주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mis는 또 나쁜 건데 mistake 실수고 mishap이죠. 자, happen에서 왔어요. 발생한 거잖아요. 예, 안 좋은 게 발생하는 거죠. mishap. 그래서 재난 불행이고요. 자, 그 다음에 ill도 뭐 단독으로 쓰면 아픈 걸 의미하지만은 나쁜 뜻을 갖고 있습니다. legal이라는 게 합법적인 거거든요. 그래서 illegal 하면요, 불법적인 게 되겠죠. 반대가 되겠죠. 그 다음에 literate는요, literature에서 왔어요. 문학에서. 그 lit는 문자를 의미하거든요. 문학이니까. 그래서 literate는 문자를 읽고 쓸 줄 아는 또는 어떤 사물들을 사용할 줄 아는 그런 의미로 요즘 학대에서 많이 쓰이죠. 근데요, IL이 붙으니까 읽고 쓸 줄 모르는 그런 뜻이겠죠. illiterate, 그래서 문명의 또는 지식이 없는 그런 의미로 쓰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반대 의미를 갖고 있는 거죠. 반대 의미를 갖고 있는 거. 자, 이 안티는 알죠? 아까 했어요. ante는 before였어요. anti 말고 ante. 그래서 ante는 T가 생략하기도 한다고 그랬는데 이는 안티죠. anti-pen 할 때 against 하는 거죠. 그래서 자, antibody. body는 한자로 몸인데 체죠. 그래서 저항하는 항체. 그다음에 antibiotic. Anti는 항, 그 다음에 바이오는 생이죠. 그래서 항생이고 tic이 들어가면 항생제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거는 gene, 유전자에서 왔어요. 그래서 유전자는 온천이죠. 그래서 항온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contra counter입니다. 자, 이 counter도 against인데 우리가 counter punch, counter attack 많이 들어봤죠. Counter attack, against 상대가 공격해오는 거에 대해서 against에서 받아치는 거잖아요. 그래서 counter attack, 그래서 against고요. 역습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counterpart라는 얘기를 하겠죠. 나하고 맞서는 상대죠. 그래서 상대편이겠고요. 자, 그 다음에 contra도 쉽게 외울 수 있습니다. 우리 converse는 conversation의 동사거든요. 대화하거든요. 함께 대화하는 거죠. 아까 함께 있었죠. 함께 turn 주거니 받거니 대화하는 거예요. 근데요, con 대신에 controvert가 들어가면요, 얘 대화하는데 얘는 말싸움하는 거예요. 논쟁하다. 그죠? 그래서 converse, controvert. 왜냐면 contra가 against니까. 그래서 논쟁하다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contradict. 아까 그 benediction에서 했었죠. 이게 말이라고요. 그래서 against 해서 말하는 거니까 반박하고요. 자기 말을 전에 얘기했던 거에 대해서 against하게 현재 말하면 그게 모순되는 거겠죠. 그래서 반박하다, 모순되다. 자, 그 다음에 obstacle에서도 마찬가지, ob도 against인데요. 이 stacle은 stand에서 왔어요. 내가 지나가려고 하는데 딱 against에서 서 있는 거, 장애물겠죠. 자, 그 다음에 re는 아까처럼 back이라고 그랬는데요. 얘는 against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맞서다입니다. 예를 들어서 assist라는 것은 돕다. 축구에서 assist가 돕다는 거죠. 근데 as 대신에 re가 들어가서요. 맞서다의 뜻을 갖고 있겠죠. 이 ob하고 re는 복수의 뜻을 갖고 있어요. 이때 복수의 뜻을 갖고 있는 접두사들을 하루 따로 한번 정리를 할게요. 자, 복수의 뜻을 갖고 있는 단어들이 접두사가 있거든요. 자, DE는요, down, away, not인데요. 그냥 잘 안 들어오죠, 이게. 그냥 이미지로 기억하면 돼요. 유성이 떨어지는 의미로 갖고, 이미지로 생각하면 돼요. DE는 아래로 유성이 떨어지는 거예요. 아래로 떨어져서 유성이 멀어져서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down, away, not. 그 다음에 sub는요, 많은 사람들이 under, 그 down. 그래서 DE하고 sub가 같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줄 알아요. DE down하고 sub의 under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개념은 반대예요. DE는 위에서 밑으로 떨어지는 거고요. sub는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sub는요, 밑에니까 under, 한 칸 한 칸 올라가니까 next, 위로 올라가니까 above 뜻을 갖고 있다고요. 그래서 복수의 뜻을 갖고 있는 접두사를 지금 정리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RE가 back again 외에 against 뜻도 갖고 있다고 그랬죠. 연어 생각하면 돼. 연어가 갔다가 다시 돌아오면서 강을 거슬러 올라가죠. 그래서 against요.
자, 그 다음에 OB는요, 또, 자, 이런 장애물 군인 아저씨 넘어가는 거 생각하면 돼요. against에서요, 넘어가는 거죠. against에서 넘어가는 거죠. 그래서 자, D는 어떤 의미죠? 별이 떨어지는 의미, down, away, not. 그죠? 그 다음에 sub는요, under, 한 칸 한 칸 next, 위로 above 되겠죠. RE는 연어가 거슬러 올라가니까 against. 자, OB도 마찬가지로 거슬러 올라가니까 against. 그 다음에 건너가니까 over. 알겠죠? 그렇게 여러 가지 접두사들을, 여러 가지 뜻을 갖고 있는 접두사들 정리했고요. 자, 그 다음에 모양이 자꾸 변하는 접두사들이 있습니다. 자, 이 sub가요, B가 자꾸 바뀌어요. 뒤에 뭐가 오냐에 따라서, 원래 sub인데요. 뒤에 P가 와서 발음 때문에 맞춰줘요. 그래서 sub가 아니고 sup가 됐고요. 마찬가지로 suggest도 마찬가지입니다. B가 오지 않고 뒤에 발음 때문에 G가 와서 이렇게 B가 자꾸 바뀌죠. 마찬가지로 AD도요. AD에서 D도 자꾸 바뀝니다. 그래서 AD의 변형이겠죠. point는 가리키는 거죠. 자, AD는 to의 뜻을 갖고 있는데 어디 어디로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서 가리키다. 그죠? 그 다음에 OB, OB는 또 똑같이 바뀌어요. 그죠? 그래서 OB, 그 다음에 OP 이렇게 바뀌었네요. 그 다음에 OF 이렇게 뒤에 어떤 스펠링 변화에 따라서 바뀔 수 있고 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CON, COM이 뒤에 어떤 스펠링 변화에 따라서 발음상 바뀌어질 수 있고요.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N, M, L이 올 수 있어요. 그래서 접두사의 모양이 자꾸 뒤에 스펠링 때문에 또 발음상 영향을 받는다는 거 기억하시고요.